삶 속에서 지금 이 순간을 누리는 행복. 자연스럽게 살면 괴로울 일이 없다는 단순 명쾌한 진리. 살아있는 모든 것들이 서로 기대어 살아가는 인연 이야기. 몸과 마음 안팎의 평화와 자유를 되찾는 길. 소박하고 단순한 삶이야말로 인간 본연의 모습이라는 깨달음. 물질적인 풍요로움보다 정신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삶. 지금 이 순간만이 우리에게 주어진 전부이며 영원히 존재하는 시간임을 깨닫게 해주는 법정 스님의 가르침, 법문 말씀입니다. 고요하게 살다가 조용히 떠나세나. 왜 사느냐? 어떻게 살아가느냐? 굳이 묻지 마시게. 사람 사는 일에 무슨 법칙이 있고 삶에 무슨 공식이라도 있다던가. 그냥 세상이 좋으니 순응하며 사는 것이지. 보이시는가? 저기 푸른 하늘에 두둥실 떠있는 한 조각 흰 구름. 그저 바람 부는 대로 흘러가지만 그 얼마나 여유롭고 아름다운가. 진정 여유 있는 삶이란 나 가진 만큼으로 만족하고 남의 것 탐내지도 보지도 아니하고 누구 하나 마음 아프게 아니하고 누구 눈에 슬픈 눈물 흐르게 하지 아니하며 오직 사랑하는 마음 하나 가슴에 담고 물 흐르듯 구름 가듯 그냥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 것이라네. 남들은 저리 사는데 하고 부러워하지 마시게. 깊이 알고 보면 그 사람은 그 사람 나름대로 삶의 고통이 있고 근심 걱정 있는 법이라네. 옥에도 티가 있듯 이 세상엔 완벽이란 존재하지 않으니까. 한 가지, 살아가며 검은 돈은 탐하지 마시게. 먹어서는 아니 되는 그놈의 돈 받아먹고 쇠고랑 차는 꼴 한두 사람 보았는가. 받을 때는 좋지만 알고 보니 가시방석이요, 뜨거운 불구덩이 속이요. 그곳을 박차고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 오히려 측은하고 가련하지 않던가. 그저 비우고 고요히 살으시게. 캄캄한 밤하늘에 별을 헤며 반딧불 벗삼아 마시는 막걸리 한 잔, 소쩍새 울음소리 자장가 삼아 잠이 들어도 마음 편하면 그만이지. 휘황찬란한 불빛 아래 값비싼 술과 멋진 풍류에 취해 흥청거리며 기회만 있으면 더 가지려 눈부릅뜨고 그렇게 아웅다웅하고 살면 무얼 하겠나. 가진 것 없는 사람이나 가진 것 많은 사람이나 옷 입고 잠자고 깨고 술 마시고 하루 세끼 먹는 것도 마찬가지고 늙고 병들어 북망산 갈 때 빈손 쥐고 가는 것도 똑같지 않던가. 우리가 백년을 살겠나, 천년을 살겠나. 한 푼이라도 더 가지려 발버둥쳐 가져본들, 한치라도 더 높이 오르려 안간 힘을 써서 올라본들 인생은 일장춘몽. 들여 마신 숨마저도 다 내뱉지도 못하고 눈 감고 가는 길. 마지막 잊고 갈 수위에는 주머니도 없는데, 그렇게 모두 버리고 갈 수밖에 없는데, 이름은 남지 않더라도 가는 길 뒤편에서 손가락질하는 사람이 없도록 허망한 욕심 모두 버리고 베풀고 비우고 양보하고 덕을 쌓으며 그저 고요하게 살다가 조용히 떠나세나. 법정스님 법문 말씀이었습니다. 차분해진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힐링하세요.